우리 사랑하는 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일상의 삶을 좀 잠시 내려놓고요, 그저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의 마음을 활짝 열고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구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가시는 하늘 아버지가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우리 사랑하는 제자교회 한 영혼 영혼들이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 품 안에 기도하며 엎드리며 우리의 문제를 맡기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잘 아는 찬송가 이백칠십 장 우리 힘있게 부릅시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우리 가사를 통해서 우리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백칠십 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우리 찬송을 찾으시고요. 또 듣기도 하시고요. 우리 같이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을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탄생, 주님께서 오심을 기뻐하는 대림절, 대강절, 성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완성된 구원을 가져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라나타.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 일상에 매여 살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우리 이 밤에 우리가 마음을 깨고 의식을 깨어서 다시 오실 주님 바라보면서 그날에 주님 만날 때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부끄러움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는 우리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또 이 땅 살아가는 동안 내가 받은 구원을 말로, 인격으로, 섬김으로 드러내는 정말 멋진 우리 제자교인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성령님, 이 시간도 예수님 오신 것처럼 환우들의 질병에 찾아가 주시고 낭방된 영혼들에게 찾아가 주시고 갈 바를 모르는 영혼들에게 찾아가 주시고 아버지 지난날 이런 저런 일로 인해서 상한 영혼들을 찾아가 주시옵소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구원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예수의 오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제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한번 이 밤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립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밤에 이 땅에 몸으로 오신 것처럼 우리도 몸으로 섬김으로 행함으로 아버지 많은 영혼들을 찾아가는 우리 믿음의 제자들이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도 <clears throat> 출애굽기의 열 가지 재앙, 우리 아홉 번째 재앙이지만 또 내일은 여러분 개인적으로 다루기 때문에 이 열 가지 재앙을 좀 정리하는 말씀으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우리 시간상 이십사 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또 불편하신 분들은 듣기 잘 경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이십사 절입니다. 바로가 모세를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매일의 매일의 삶은 우리가 경험한 거, 내가 생각하는 거, 습관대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삶의 방식을 반드시 조금씩 바꾸어 나가야 됩니다. 이 밤에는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을 좀 총정리하고자 합니다. 제가 거듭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적어도 성경 역사에 나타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 나라에 이렇게 심한 재앙을 내린 적이 어떤 곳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종말에 나타날 계시록에 있는 재앙을 제외하고서는 아마 성경에서 가장 재앙이 많이 일어난 곳입니다. 우리가 이 재앙 시리즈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오늘 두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아홉 번째 재앙은 이 바로가 하도 말을 안 들으니까 이제 아홉 번째는 애굽의 온 지역에 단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는 지역을 제외하고는 온 땅에 흑암이 가득한 겁니다. 우리가 자칫 이해하면 뭐 흑암이 좀 어두우면 불편할 뿐인지 뭐 무슨 일이 뭐 있나, 이게 재앙인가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계속되는 강도 높은 재앙 때문에 애굽에는 곡식과 여러 가지 먹거리와 많은 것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거기에 빛마저 없어지고 햇빛마저 없어지고 어두워지면 그 피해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러나 눈에 보이는 이것이 다가 아니라 여러분, 그 당시 애굽 사람들의 최고의 신이 태양신입니다.
바로는 바로 그 자기들이 최고로 섬기는 태양신의 아들입니다. 우리 기독교적인 용어로 하면 성육신, 인카네이션, 신화됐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기가 신의 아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온 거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 태양이 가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권능이 있고 능력이 있으면 자기들이 최고로 섬기는 신을 가리울 수 있긴 한 말이에요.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바로가 드디어 모세에게 이제 항복을 합니다. 그러면서 제안하는 게 오늘 이십사 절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가 모세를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이제 점점 바로는 모세의 요구를 들어주게 됩니다. 여러분, 이 재앙에 대해서 모세, 아니 미안합니다. 바로가 했던 반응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이게 좀 중요해요. 그게 왜냐하면 제가 늘 강조하지만 사단이 오늘 여러분과 저를 여러분의 지배 아래, 사단의 지배 아래 묶어두려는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이 출애굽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 주제 때도 말씀드렸지만 재앙이 내릴 때마다 우리 첫 번째 출애굽기 팔 장 이십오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가 모세에게 모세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희생제, 이 땅에서, 이 땅에서. 바로의 반응이었어요. 오늘 우리 얘기냐면 내가 지배하는 영역에서, 내가 마음껏 신앙생활 해도 좋은데 내가 지배하는 영역에서, 오늘 조금 우리가 좀 현대적으로 풀이하면 어떤 말이 되겠어요? 사단이 늘 우리를 지배하려는 게 뭐예요? 그냥 세상의 가치를 갖고 있는 채 주일날 교회도 갈 수 있고 하나님도 섬길 수 있는데 이 땅에서 이 세상의 가치, 이 세상의 질서를 순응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뭐 가슴 아프지만 우리 기독교의 모습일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가치 있게 생각하는 거나 우리나 이렇게 별반 차이 없다는 것들을 우리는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항상 우리가 아는 바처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고 혼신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뭐든지 있을 때 내가 물질의 손해를 보고 좀 어렵죠. 내 인격의 자존심이 상하더라도 하나님 이웃을 생각하라고 그러지만 우린 뭐 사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치와 다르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게 이 유혹이에요. 사단이. 이 땅에서, 하나님 섬기되 이 땅에서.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해요? 가긴 가되 너희 자녀들은 두고 볼모로 삼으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떨 때는 우리 그렇잖아요. 우리 자녀를 세상적인 가치관대로 키울 때가 있어요. 그죠? 아, 이민사회에서 성공해라. 세상 애들처럼. 여러분, 우리가 안 그런다 하지만 실제로 그럽니다. 제가 몇 번 안타까운 사실 얘기지만 지난날 그렇게, 그렇게 했던 일들이 지금 이렇게 젊은 세대들이 신앙생활을 잘 못하고 있는 이유도 되기도 합니다. 사단은 아, 우리의 자녀들을 볼모로 삼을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경은 지금도 사단이 인간의 마음을 이렇게 지배하는 여러 가지가 있죠. 제가 늘 얘기지만 성경은 이렇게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뭐 여러 가지 얘기하지만 총체적으로 십계명 제일계명으로 하면 이런 얘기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이럴 때 여러분들이 지금 사랑하는 걸 가지고 사단은 여러분을 지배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이 돈을 사랑하면 사단은 돈을 가지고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자녀를 사랑하면 자녀를 통해서 여러분을 지배하고 싶어요. 자녀들이 원하면 뭐 주일 성수든 뭐든 이게 다 양보하게 되는 거예요. 애들이 쫄라대고 막 그러면. 오늘 그러는 거예요. 너희 자녀들은 두고 가라. 이 땅에서 하나님 섬겨라. 제가 최근에 그런 책들을 많이 본다 그랬죠. 우리의 현실 속에서 사단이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가. 여러분들을 지배하고 싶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사랑하는 사람들을요, 그런 우상들, 물질 이런 거에 뺏기길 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과 돈, 하나님과 자녀. 그래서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 우리의 물질을 내버려 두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십니다, 여러분. 다 공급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싸움이에요. 늘 사단은 우리를 자기의 지배에 놓고 싶어해요. 하나님은 믿어도 세상의 가치를 너희 놓지 말아라.
늘 너희들이 사랑하는 거 놓지 말아라. 그렇게 우리를 영적으로 묶어두고 있다고 여러분. 이 밤에 여러분 이런 사단의 지배에서 해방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이런 계속되는 열 가지 재앙, 뭐 우리 마음 같아 제가 한 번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능력이면 바로의 마음을 한 번에 이렇게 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할 수 있어요. 내 하나님은요, 오래 참아주세요. 여러분 계시록에도 일곱째 인, 일곱 나팔 계속 이 반복되는 이유가 뭐냐? 한 영혼이라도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계시록에서도 다 똑같은 얘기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 때로는 재앙들, 심판, 여러분 제가 용기를 내서 전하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시간입니다. 정말 우리를 돌아보면서 내 안에 있는 세상적인 가치를 버리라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너희들이 힘써야 할 게 뭐냐? 나를 온전히 사랑하고 나를 온전히 의지하고 너의 모든 문제를 나에게 맡기는 시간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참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베드로서 삼 장 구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래 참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영원히 참지 않으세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잘 자라기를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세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때로는 여러분 삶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도 또 우리 온 세계가 이렇게 재앙으로 힘들지만 우린 도리어 이번 기회로 나 자신이 정결해지고 나 자신이 하나님 의지하고 나 자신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우리 귀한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저는 우리 제자교회 한 영혼 영혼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자유로운 정말 다 사단의 유혹입니다. 우리를 묶어두려는, 지배하려는 악한 유혹들입니다. 우리가 담대히 이런 바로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뜻 가운데서 하나님 뜻을 위해 살아가면서 돌아서고 온전히 하나님만 신뢰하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밤에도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또 우리와 모든 것들을 공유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지 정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들 때마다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면서 이제 우리 안에 있는 바로의 마음을 내려놓고 온전히 조금씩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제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사단의 지배로부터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안식을 누리고 즐겁고 평안한 우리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들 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불 끄고요. 단 몇 분이라도 하나님 묵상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일날 즐겁게 만나겠습니다.